십, 십일호, 십일 호 대책으로 서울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전세 물건이 귀해질 거란 관측이 많았습니다. 이제 한 달쯤 지나서 보니까 특히 새로 규제를 받게 된 지역에서 타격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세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내년 셋째 출산을 앞둔 삼십 대 여성. 넓은 곳으로 이사가기 위해 전셋집을 알아봤지만 은평구 내엔 매물이 없어 결국 이사를 미뤘습니다.
집 보여달라고 하면 한 군데 보여줄까 말까였어요. 거의. 없어요, 정말. 이사는 가야 되는데 그거에 맞는 걸 찾기가 일단 너무 어렵고.
실제로 인근 천삼백 세대 규모 아파트에 올라온 전세 매물은 단 두 개, 바로 옆 아파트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서울에서도 외곽으로 분류되는 곳이잖아요. 이 지역에서조차도 뭐 일억 이상, 과거에 비해서 일억에서 일억 오천, 많게는 이억까지도 상향된 보증금을 준비를 해야지만 입주할 수 있으니까요.
서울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된 지 한 달. 성북, 은평 등은 전세 매물이 크게 줄어든 반면 송파, 강동 등 한강벨트의 전세 매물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 입주가 몰린 강남 지역은 고가의 전세 매물이 쌓이는 상황. 강남 삼 구의 전세 물량이 서울 전체 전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반면 대출 규제 여파로 매매 대신 전세로 눈을 돌린 수요자들이 많은 강북 지역의 전세는 부족해지고 있는 겁니다. 정부는 올해 추가 공급 대책을 내놓기 위해 그린벨트 해제를 포함한 다양한 공급 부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주택을 공급할 의지를 가지고 있고요. 어, 그 대상 지역을 계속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연말 안에 발표하는 걸 목표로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내년 공급 물량 역시 삼분의 일 넘게 강남 삼 구에 몰려 있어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한 전세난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KBS 뉴스 이세중입니다.